안녕하십니까? 컴쌤 김혜경입니다. 이 시간에는 2교시 바로가기 키에 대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푸실 땐 잠시 일시정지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네, 시작 메뉴를 부르는 키, 윈도우 로고 키 또는 컨트롤 ESC 키입니다. 실행 중인 프로그램들 간의 작업 전환을 하는 키, Alt Tab 키죠. 화면에서 현재 활성화된 윈도우만 캡처해준다. 윈도우만 캡처해준다는 것은 지금 보고 있는 활성화된 창만 캡처하겠다라는 거죠. Alt Print Screen이었습니다. 탐색기에서 파일 폴더를 검색한다. 탐색기를 연 다음에 F3키를 한번 꼭 눌러봐 주시고요. 선택한 파일 폴더의 이름을 변경한다. 우리 일상에서 자주 쓰는 키입니다. 꼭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F2키고요. 탐색기나 인터넷 창에서 최신 정보를 고쳐주는 키 F5키, 이 키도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키입니다. 실행 중인 윈도우나 응용 프로그램을 종료한다. 창 종료, 창 조절 단추에 X 단추를 누른 것과 같은 기능입니다. Alt F4키. 선택한 파일 폴더의 속성창을 표시합니다. 선택한 파일 폴더에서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메뉴 중에 맨 아래 속성 메뉴를 누른 것과 같습니다. Alt Enter키입니다. 혹시 다 맞으셨나요? 네, 그럼 기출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일시정지하고 읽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함께 볼까요? 한글 윈도우의 화면에서 현재 활성화된 윈도우만 캡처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키는? 하고 물었습니다. 현재 활성화된 이라는 건 현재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창, 그 창만 캡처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키입니다. 어떤 키인지 다 아시겠죠? 네, Alt Print Screen 키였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한글 윈도우에서 다수의 응용 프로그램으로 작업할 때 단축키를 사용하여 창의 조작 등을 할 수 있다. 다음 중 잘못 설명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보기 1번을 보면 컨트롤 ESC 키가 있는데요. 시작 단추를 누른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컨트롤 ESC 키를 누르면 시작 메뉴가 나타나죠. 같은 기능을 하는 키 윈도우 로고 키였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키, 현재 실행 중인 다른 창으로 이동한다 라고 했는데요. 현재 프로그램이 여러 개 실행 중일 때 다른 창으로 이동하는 키가 Alt ESC 키와 Alt Tab 키가 있었습니다. Alt Enter 키, 선택된 개체의 속성 창을 나타낸다. Alt Tab 키, 다른 응용 프로그램으로 이동한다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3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윈도우의 바로가기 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작년도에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컨트롤 ESC 키를 누르면 윈도우 시작 메뉴를 열 수 있다. 바탕화면에서 아이콘을 선택한 후 Alt Enter 키를 누르면 선택된 항목의 속성창을 표시한다. 바탕화면에서 폴더나 파일을 선택한 후 F2 키를 누르면 이름을 변경할 수 있다. 폴더 창에서 Alt Space 키를 누르면 특정 폴더 내의 모든 파일이나 폴더를 선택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요. 폴더 창에서 폴더나 파일을 모두 선택할 수 있는 키 컨트롤 A 키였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네, 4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윈도우에서 파일을 선택한 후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른 채 다른 위치로 끌어다 놓은 결과는? 하고 물었습니다. 20년도 상반기 문제입니다. 보기 1번 보면 해당 파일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만들어진다. 2번 해당 파일이 복사된다. 3번 해당 파일이 이동된다. 4번 해당 파일이 휴지통을 거치지 않고 영구히 삭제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한번 바탕화면에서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이 파일이 하나 있는데요. 이 파일을 복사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드래그하면 바탕화면에 하나가 똑같이 복사가 됩니다. 이동을 하려면 아무 키도 누르지 않고 내가 원하는 위치로 끌어다 놓으면 이동이 됩니다. 얘를 영구히 삭제하려면 Shift Delete 키를 누르면 영구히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컨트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 아이콘 옆에 작은 화살표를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바로가기 아이콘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바로가기 아이콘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단축키가 먼저 나왔네요. 바로가기 아이콘을 빠르게 만드는 단축키가 컨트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프로그램 아이콘을 드래그하면 단축 아이콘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답은 해당 파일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만들어진다. 1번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5번 문제는 2018년도에 출제된 문제고요. 윈도우는 윈도우 7 기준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다음 중 윈도우 바탕화면에서 아래 그림과 같이 열려있는 모든 창들을 미리 보기로 보면서 활성창을 전환할 수 있는 바로가기 키는 하고 물었습니다. Alt Tab 키를 누르면 이렇게 창을 보면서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Alt ESC 키도 한번 눌러봐 주시고요. 윈도우 로고 키 탭 키도 한번 눌러봐 주세요. 윈도우 로고 키 탭 키는 약간 3차원 모양 화면으로 나오게 되는데 저는 지금 윈도우 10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답은 Alt 탭이 되겠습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